무슨 희망찬 이제 또 시기가, 시기가 돌아오는 해가 됐다. 이십오 년도에. 그래서 범띠분들은 어, 문서에 내가 가지고 있던 문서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뭐 직장이 됐든 내가 영업 사업이 됐든 아니면 어, 팔아야 됐던 그 문서가 팔리면서 뭔가가 다 새롭게 좀 시작하는 시기가 된다. 그러니까 좋은 해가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우리 호랑이띠 분들 운세 질문 드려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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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격적인 이분들 신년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이 보실 때 우리 범띠 분들 지금까지 좀 인생을 어떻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음, 음. 아, 옛날에 어른들은 뭐 호랑이띠 뭐 띠가 뭐 좀 어? 강하게 느껴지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 뭐 호랑이띠들은 그냥 뭐든지 그냥 진취적으로 쫙 잘 나가고 이래 생각하시거든.
네네네.
근데 뭐 여자들 옛날에 호랑이띠 못 쓴다 이랬잖아.
맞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음,
띠하고는 틀리게 또 치고 나가는 힘이 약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어, 요분들이.
음,
어, 그래서 이제 그게 뭐냐면 요즘 세상은 좀, 좀 약해 살아야 되거든. 약해 살아야 되는데 이 강의, 성격이 강인해.
그렇죠.
성격이 강인하다 보니까 고지식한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어, 뭐 이거 진짜 경우가 아닌 거에, 어, 약은 사람들은 경우가 아니라 해도 아, 네네 하고 넘어가는데 이분들은 또, 어, 이 좀 고지식한 분, 부분이 많아서 아닌 것도 아니어서 고개를 틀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나한테 힘들어지는 부분이 많아.
음,
인간관계나 직장이나 뭐 어떤 어가 됐든.
음,
그래서 이제 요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살아나는 게 좀 평탄치 않은 분들이 많으니까 한마디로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분들이 요 이제 호랑이띠 분들. 음. 그래서 요분들도 좀 살아나가는 게, 어, 강한 분들은 한 십, 이십, 이십, 삼십 퍼센트?
음, 네네.
어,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좀 고지식한 부분이 많아서 조금 힘들다.
음,
어, 음.
음, 네네. 알겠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아, 성격이 좀 우두머리 기질이 좀 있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예, 그죠. 어, 너무 고지식하고, 어, 좀 강인하지. 어, 어.
음, 알겠습니다. 그럼 호랑이띠 분들 올해 이십사 년도 한 해는 좀 어떻게 보내셨던 분들이 많을까요?
음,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 작년, 재작년 이럴 때 문서 때문에 근심 걱정이 있으신 분들이 많았어요. 어, 그래서 문서, 문서에 근심이 있던 부분들이 그래도 이십사 년도에 문서 좀 해결이 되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문서 해결이 돼서 그나마도 내가 아, 그동안에 한숨 짓고 한숨 짓고 했던 부분이 좀 해결이 되신 분들이 좀 많을 겁니다.
음,
이십사 년도에.
음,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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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올해 그래도 뭐 힘드셨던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잘 풀리셨던 분들도 계셨겠네요.
음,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좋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보실 때 이제 이천이십오 년 내년 운세를 좀 봐주신다고 하면 호랑이띠 분들 운세 좀 어떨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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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어떤 문서 해결이 되고, 어, 문서 움직임이 생겨나고 문서 해결이 되고 나면 그러면 이제 그다음부터 뭔가를 또 시작하는 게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거 문서가 만약에 매매가 돼서 요 매매된 금액으로 내가 뭐 빚 정리할 부분이 있으면 정리를 하고, 내가 어떤 새롭게 시작할 부분이 있으면 새롭게 시작하고, 이런 이제 계획을 세우게 되지, 사람들이.
그렇죠. 음, 네네.
그러기 때문에 이제 문서 매매가 됨으로써 이제 이십오 년도에는 내가 뭔가를 새롭게 시작을 하고 계획을 세우고, 어, 무슨 희망찬 이제 또 시기가, 시기가 돌아오는 해가 됐다. 이십오 년도에.
음,
그래서 범띠분들은, 어, 문서에 내가 가지고 있던 문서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뭐 직장이 됐든 내가 영업 사업이 됐든 아니면, 어, 팔아야 됐던 그 문서가 팔리면서 뭔가가 다 새롭게 좀 시작하는 시기가 된다. 그러니까 좋은 해가 되는 거죠.
음, 어, 네네네.
어, 그래서 이십오 년도는 그래도 좋은 해가 됩니다. 음, 음.
음, 오, 좋습니다.
예.
그러면 올해 이제 내년에 운기가 많이 풀릴 걸로 예상되시는데 어떤 쪽의 연기가 좀 유독 좋아 보일까요?
음. 예, 예. 어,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문서의 움직임이 많으셔요. 문서에 이제 움직임이 많아서 내가 새롭게 시작하는 부분, 어, 그리고 내가 어떤 새롭게, 어, 뭐 투자가 됐든, 내가 뭐 영업 사업이 됐든 문서를 잡는 거, 요런 거 부분이 또, 어, 많이 또 움직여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네네.
어, 예, 예.
음, 오, 알겠습니다. 그럼 문서를 잡는다는 거는 곧 금전과도 연결이 되겠죠?
음. 그렇죠. 어, 어, 문서를 잡는 거는 내가 뭐 직장에 문서 잡는 것도 내가 월급을 받으니까 금전하고 연관이 되고, 내가 어떤 거 투자권을 해도 그것도 금, 금전의 어떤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투자를 하잖아, 그지?
음, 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그렇고, 어, 그런 이제 금전하고 연관되는 부분이 많죠.
어, 알겠습니다.
응, 예.
좋습니다. 그럼 호랑이띠 분들 지금 나이대별로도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 가장 먼저 스물일곱 살 호랑이띠 분들부터 질문 드려볼게요.
음, 음. 음, 어, 스물일곱 살 무인생분들.
네. 네네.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 이분들 스물일곱 살 이분들은 같은 이제 뭐 범띠라 해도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지역을 멀리 움직임이 생기시는 분이 좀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공부를 뭐 내가 손을 놨던 부분을 다시 하려고 뭐, 어, 해외로 나가는 부분, 안 그러면 또 어떤 직장 이런, 이런 부분도 내가 멀리, 그러니까 내가 살던 지역, 그리고 가까운 지역이 아니라 움직임이 되게 멀리 이렇게 움직이는 기운이 많이 들으셨어요.
음, 음, 네네. 음, 네네네.
어, 그래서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서를 가지고 내가 크게 멀리 좀 움직이는 기운이 많이 들었다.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떤 큰 계획을 세우고 내가 앞을 내다보면서 큰 계획을 세우고 내가 움직임을 크게 갖는, 어, 그런 해가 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분들 움직임이 아주 좋아요.
음. 아, 알겠습니다.
음, 네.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좀 내년에 많이 바빠지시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년에 마흔 살이 되시죠?
음, 음.
올해 서른아홉 살인 호랑이띠 분들 운세는 좀 어떨까요?
음, 음, 음. 예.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정 시기가 좀 들었어요. 그동안에 어떤 이제 뭐 영업 사업, 뭐 직장 이런 것 때문에 근심 걱정이 좀 많았던 부분이 많거든요.
음, 네네.
근데 이제 모든 그런 이제 문서에 이제 안정이 되는 시기다. 그래서 이제 장사가 힘들었던 부분, 그래서 내가 어, 이제 자리를 옮겼는데도 뭐 좀 외리 안 되고 힘들지. 그리고 어, 내가 뭐 이직을 했는데도 좀 뭐, 아, 좀 아닌가 뭐 이런 문서를 옮겨놓고서도 내가 힘들었던 부분, 이게 긴가민가 잘했나 못했나 이런 근심 걱정이 있던 분들이 좀 안정 시기가 된다.
음, 네네.
그러면 뭐 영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영업 장사가 조금 잘 되는 시기가 되고, 그리고 내가 직장을 움직였는데 어, 이게 직장이 영 좀 아닌 것 같아.
음, 음, 네네네.
이거 내가 다시 다시 움직여야 되나 이런 근심 걱정을 가졌던 분들이 뭔가 좀 순조롭게 풀려나가면서 어, 그 문서를 가지고 내가 안정되는 시기가 된다.
음,
그러니까 이제 편안해지는 거죠.
음, 네네네네.
모든 부분이. 그래서 좀 편안한 시기가 된다. 그러니까 좋은 시기가 되는 거죠.
음, 어, 알겠습니다.
어, 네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삼십 대 호랑이띠 분들도 꼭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요.
음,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오십일 세 범띠 분들은 좀 어떨까요?
어, 오십일 세 범띠분들, 이제 요분들 같은 경우에, 어, 이래, 아직은 젊은데, 젊은데 요분들이 건강상에 조금 작년, 올해 건강상에 조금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조금 많으셔요.
아, 그래요?
젊으신데도. 그리고 이제 뜻밖의 이제 사고가 생기고 뭐 낙매가 생겨서 몸을 이제 다치거나 요런 운이 많이 좀 들으신 분들이 좀 많으셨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요분들 같은 게 경우에 건강에 이제 빨간불이 들어오고 몸에 어떤 뭐 다쳐서 이런 빨간불이 들어왔던 요런 부분이 이제 해가 바뀌면서 어 좀 몸으로 안정되는 부분이 많다. 그래서 어 병원에서도 힘들었던 부분이 아 이제 좀 괜찮습니다 소리를 좀 들을 소리를 많이 듣는 분들이 많고, 그리고 이제 요분들 같은 경우에도 요분들도 이제 안정 시기가 들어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어떤 뭐 영업 사업 하시는 분들, 어 그리고 가정으로 인해서 내가 좀 시끄러웠던 부분, 부분이 좀 있으신 분들도 많거든요.
음, 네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안정 시기가 되고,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분들이 어 모든 부분이 시끄럽고 내가 어 머리가 아프고 어 이제 근심 걱정이 있던 게 이런 게 좀 안정되는 시기가 된다. 어 그래서 좀 어 이제 내년에는 좀 편안한 한 해가 좀 될 겁니다.
음, 어, 알겠습니다.
음, 예.
안정적인 게 또 요즘에는 가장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어, 마음이 편해야 돼. 어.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럼 이제 육십삼 세 호랑이띠 분들의 신년 운세 좀 어떨까요?
음. 어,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 작년에 또 특히 이분들 문서에 한 이 년, 삼 년, 어, 요 이제 문서를 갖고 근심이 되게 많으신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음, 네네네.
어, 요 임인생 분들이. 근데 이제 요분들이 이십사 년도에 이 문서에 해결이 되고, 어, 근심 보따리를 좀 내려놓은 부분들이 많으셔요. 요분들이 또 임인생 분들이 문서 온기가 많이 들었었거든요.
음,
그래서 올해 문서에, 어, 그런 근심 걱정 해결이 많이 나서, 어, 그래서 내가 좀 편안해지고, 어, 그리고 이제 해가 바뀌는 이십오 년도에는 이분들이 어떤 새로운 결정을 짓고 새로운 부분을 시작을 하고 어떤 결정을 짓고 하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었어요.
네네네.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묵은 문서가 정리가 되고 뭐 이러면서 잠시 잠깐 쉬어가면서 이십오 년에는 어떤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어, 하는 부분이 많이 들으셨어요.
음,
이분들이 어, 어, 이게 이제 말년에 어, 내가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뭐가 말년을 대비해서 마지막 어떤 어, 투혼을 할 때가 이제 이십오 년이다.
오. 음, 네네네.
이제 이분들 어.
어, 알겠습니다.
어, 이민생분들도 되게 힘들거든. 이분들은 진짜 인간의 덕도 없고 진짜 일복, 일복도 많고 여자분들 특히나 어, 여자가 남자같이 살아야 되고 이민생분들 정말 힘든 분들 많아요.
음, 음, 알겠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요즘은 육십 대면 전혀 늦은 나이가 아니잖아요.
그쵸. 어, 그러면 이제는 육십이면은 요즘은 칠십 넘게 되신 분들도 상담하러 오거나 우리가 이렇게 전화상 상담하면은 그분들 이렇게 얼굴이 보이거든.
네네. 음, 네네네.
정말 나이 들으면 깜짝 놀래. 뭐 이제 육십 대 뭐 초중반 됐나 하고 이제 우리가 하영으로 봤을 때 그런데 갑자기 나이가 몇 살이세요?
음, 네네네.
그럼 칠십 몇 살 그러면 깜짝 놀래.
아, 맞아요, 맞아요.
요즘은 칠십 넘게 드셔도 정말 얼마나 젊으신지 몰라.
맞습니다.
어.
<laughs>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호랑이띠 분들 신년운세 이렇게 이야기 나눠보았는데 확실히 내년 운기가 더 좋아지는 것 같네요.
예. 음. 아, 훨씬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음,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용기 잃지 마시고 꼭 화이팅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네.
더 자세한 이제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면 개인 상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예, 자세히 상담해 드릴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